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양평역114 부동산입니다. 모처럼 날씨가 좀 따뜻해졌는데요. 그래도 오늘도 좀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고 아직까지는 겨울 추위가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강하면 황금리에 정말 잘 지어진, 네, 진짜 예쁘고 좋은 그런 위치에 자리 잡은 오늘의 주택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벽돌과 또 스페인식 기와로 굉장히 유럽풍의 그런 모습으로, 그 다음에 또 개방감 있게 상당히 좀 건축 면적에 비해서 되게 실속 있게 내부 구조도 상당히 인테리어도 잘 돼 있고요. 깔끔하게 잘 관리된 오늘의 주택입니다. 또 주택 이게 주변에 어떤 그 저희 정원과 주변의 휴식 공간들도 군데군데 너무 예쁘게 잘 설치해 놓은 오늘의 주택입니다. 또 이 주택의 입지가 강하면 생활권에서 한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강하면 황금리는 강하면 쪽에서도 이제 약간 안쪽으로 좀 들어오기 때문에 공기도 상당히 좋고 혐오 시설이 정말 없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늑한 저희 주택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산을 접하고 있고요. 상당히 산세 좋고 공기 좋은 곳에 자리 잡은 조용한 전원마을에 위치한 오늘의 주택입니다. 예, 주택 진입로부터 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이 저희 주택의 진입로인데요. 2차선 도로에서 한 50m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저희 주택의 단지하고 맞이하게 되고요. 2차선 도로 쪽에 50m 정도만 나가시면 그 도로변 쪽에 버스 정류장까지 있기 때문에 강하면 생활권과 양평 시내까지 버스 이용이 더 가능하고요. 주변에 산세 조망이 워낙 좋은 그런 아담한 곳에 자리 잡은 오늘의 주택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택 진입하시기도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고요. 강하면 생활권도 차량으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전원생활 하시는데 크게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 이 보시면 이렇게 저희 주택의 주변에 좀 예쁜 집들하고 잘 어울려져서 자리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저희 주택 전면에 이렇게 출입구 쪽, 예, 벽돌로 담장이 되어 있고요. 출입문 철제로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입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저희 토지 면적이 도로지분은 별도로 있으시고요. 토지 면적이 한 약 120평 정도 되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실제 평수가 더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희 앞쪽에 정원도 잔디 정원 굉장히 예쁘게 다 돼 있고요. 또 군데군데 조경수들도 굉장히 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소나무부터 해서, 그리고 굉장히 보시면 이렇게 예쁜, 네, 미니 하우스 이렇게 예쁘게, 예, 인테리어가, 네, 저희 정원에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이쪽에서 뭐 강아지를, 네, 강아지 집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이런 미니 하우스까지 정원에 이렇게 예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원의 조경수들도 많이 식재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일부는 잔디로 되어 있고 일부는 현무암 석재로 해서, 네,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저희 주차 이쪽으로 두 대 정도 주차, 예, 가능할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밖에다가도 교행이 좀 가능한 도로기 때문에 밖에다가 한 대 정도 더 대셔도 크게 무방할 것 같습니다. 주택의 앞쪽에 이제 정원도 굉장히 좀 넓게, 네, 돼 있고, 한 바퀴 주택을 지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조경수들도 저희 경계 쪽으로 꽃나무들도 많이 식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면 저희 주택 전면에 이게 창호 쪽 앞쪽으로도, 네, 되게 예쁘게 나무들이 식재가 잘 돼 있고요. 화단 쪽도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보시면은 주택 우측으로 해서 제가 한 바퀴 둘러봐 드리겠습니다. 외벽도 지금 2018년도 준공된 주택인데요. 외벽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좀 잘 돼 있는 상태고요. 옆집과의 경계도 띄움 시공 잘 하셔가지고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네, 띄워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주택 후면부로 오시면 주택 후면부에도 굉장히 좀 널찍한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답답하지 않고요. 이쪽 공간을 화단으로 쓰셔도 되고요. 일부 이쪽에 텃밭으로 지금 쓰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눈 때문에 뒤쪽은 아직 눈이 좀 안 녹아서, 네, 올해 양평에 좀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눈이 좀 아직 안 녹아서 텃밭을 가리고 있는데요. 이 뒷부분을 텃밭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이제 출입구가 이제 저희 아까 말씀드렸 요 출입구가 이제 안에 다용도실하고 연결되는 그런 출입구가 되겠고요. 주택 뒤쪽 공간, 후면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또 이 공간을 잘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주택 후면부도 보시면 이렇게 산과, 예, 인근의 주택들이 좀 많이 어울려져 있는 그런 전원주택 지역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뒷면으로 한 바퀴 돌았고요. 보시면 저희 정자까지, 네, 이렇게 하시면 저희 주택의 좌측 부분에 아담한 정자까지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자 앞쪽으로는 파라솔하고 지금 가족분들하고 주말에 또 뭐 바비큐 파티를 하셔도 되는 그런 공간으로, 휴식 공간으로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 햇살이 좀 잘 들어오기 때문에 위치 자체가 상당히 좋고요. 저희 경계 쪽도 이렇게 나무로 다 경계를 예쁘게 좀 잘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특별히 손보시지 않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고요. 전체적으로 조경수나 정원들도 굉장히 넓게 돼 있습니다. 평수에 비해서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실제 120평이 맞을까요? 제가 볼 때 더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상당히 넓은 공간의 그런 토지 면적이고요. 지금 여기 이제 정자하고 조금, 네, 휴식 공간을 좀 한번 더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이쪽에 굉장히 실제로 와서 보시면 되게 예쁘고 아늑한 그런 느낌의 정자가 되겠습니다. 네, 야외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장독대까지 잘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네, 사모님께서 주말용으로 쓰고 계신데요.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외부 설명을 좀 마치고 이제 안으로 좀 들어가서 내부 설명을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이고요. 전실 공간 보시면 이제 좌측에 이렇게 세 칸짜리 신발장이 있고요. 뭐 관리 상태 좀 깔끔해서요. 특별히 이렇게 손보시지 않아도 될 정도로, 네, 3중 중문을 통과해서 안으로 좀 들어오시면 우측은 이제 거실 주방 구조로 되어 있고요. 좌측에 이제 마스터룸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거실하고 주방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주방 부분도 이제 기역자 형태 싱크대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네, 앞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주방도 굉장히 수납 공간 상하부장 다 설치되어 있고, 조명도 아주 네일 조명 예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상태인 것 같고요. 네, 옆쪽으로 이렇게 주방 공간 옆에 이제 냉장고 놓으시고 이렇게 하실 공간으로, 네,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주방하고 거실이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거실도 박공 형태로 거실 층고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또 거실 천정 쪽에 이렇게 나무로 포인트를 주셔가지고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들고요. 색상들이 전체적으로 색상이 되게 인테리어 색상을 좀 잘 하셔가지고 상당히 넓고 고급진 그런 느낌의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벽난로도 이쪽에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 저희 이제 남향의 주택이라 햇살이 좀 잘 들어오고 있고요. 정면에 지금 창을 이렇게 전면 창과 이게 우측으로 이렇게까지 창을 설치하셔서 저희 앞마당도 잘 보이고 있고, 네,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네, 아래층이 한 20, 여기 36평 구조의 1, 2층, 2층 구조인데 아래층이 한 여기가, 네, 아래층이 한 23평에서 4평 정도 되고요. 2층이 한 13평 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아래층 굉장히 거실 공간 넓고 상당히 개방감 있게 잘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저희 전체적으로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다 해 놓으셨고요. 주방 여기 안쪽을 좀 보여드릴게요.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있고요. 네, 다용도실 공간 좀 아담합니다. 외부로 출입할 수 있게끔 출입문도 있고, 네, 세탁기 놓고 이렇게 쓸 수 있도록, 네, 다용도실 공간 안쪽에 있고요. 아, 거실 쪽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고 개방감 있는 그런 모습이고, 저희 욕실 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용 욕실이고요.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이 되겠습니다. 환기창 설치 잘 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 나오셔서 또 거실 반대쪽으로 가시면 1층에서 쓰는 이제 마스터룸, 네, 마스터룸 공간도 꽤 넉넉합니다. 4평 이상 정도 될 것 같고요. 붙박이장 이렇게 6자짜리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창을 양쪽으로 잘 빼놓으셔서 지금 남향의 주택이라 햇살이 지금, 네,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내부 깔끔하고요. 색상도 또 화이트 톤하고 회색 톤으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고급진 그런 느낌의 그런 인테리어 색상입니다. 아래층 설명을 좀 마치고 2층으로 좀 올라가서 2층 설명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이제 2층 올라가기 좌측에 이렇게 또 수납 공간, 창고 공간이 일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2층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계단 폭도 좁지 않고 넉넉하고요. 네, 또 높이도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올라가시는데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전면에 큰 창호가 또, 네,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2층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계단 올라오시면 우측에 2층 첫 번째 방인데요. 2층 첫 번째 방도 굉장히 좀 넉넉합니다. 네, 지금 농 설치해 놓고도요. 지금 창을 양쪽으로 빼내서 햇살이 좀 잘 들어오고 있고요. 굉장히 좀 따뜻한, 하루 종일 햇살이 잘 들어오는 그런 따뜻한 느낌의 포근한 그런 느낌의 방이고요. 2층 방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첫 번째 방 나오시면요. 지금 이제 여기 약간 이제 거실로 쓰기에는 조금 적어 보이는데요. 약간 이제 미니 거실 형태로 좀 쓸 수도 있고 복도처럼 쓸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저희 2층에서 바깥 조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한 10여 채 정도의 소규모 전원주택 단지에 있는, 예, 아담하고 예쁘게 잘 지어진 주택이고요. 지금 2층 공용 욕실입니다. 네. 예, 아래층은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파티션 다 설치되어 있는 그런 2층 공용 욕실이고, 욕실도 사이즈, 네, 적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욕실에 나오시면 2층 두 번째 방. 네, 전체적으로 평소에 비해서 방들이 좀 넉넉하게 설계가 된 것 같습니다. 2층 두 번째 방도 한 3평 정도 대 정도 이상 나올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창을 다 집집 전체적으로 창은 다 양쪽으로 다 빼놓으셔서 상당히 개방감 있게 해놓으셨고요. 또 시스템 이중 창호, 네, 로 설치가 되어 있고, 저희 집 앞쪽에 이런 산세 조망과 또 다른 주택의 조망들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답답하지 않고 상당히 개방감 있는 그런 구조로 전체적으로 설계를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내부 설명을 마치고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하면 황금리에 자리 잡은 오늘의 주택을 좀 소개시켜 드렸고요. 4억대 초반에 이 정도 주택이면 상당히 괜찮은 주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주택에 좀 관심을 좀 가져보시고요. 입지 조건도 워낙 좋고 또 2차선 도로와에도 접근성도 너무 좋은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요. 공기 좋고 전원생활 하기에 환경적으로 너무 좋은 그런 위치에 자리 잡은 오늘의 주택이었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